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구독자 요청 종목은 입니다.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KC코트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한번 해보죠. 일단 첫 파동, 위에 고점에서부터 내려온 파동을 먼저 재볼게요. 고점에서 저점 내려오면 618 라인에 지금 넥라인 있습니다. 618 라인, 그리고 여기 382 라인에도 넥라인이 보이네요. 일단 618 라인과 382 라인의 넥라인을 체크를 해놓고 2다음 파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넥라인에다 이동을 시키니까 지금 이 파동 어떻게 된 파동이냐, A, B, 그리고 C 파동이 맥시멈 파동까지 1.382에서 끝난 파동이에요. 내려갈 대로 다 내려갔다, 이런 뜻이 되겠죠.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쪽 라인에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은 어떤 부분이냐, 자, 넥라인에서부터 바닥까지를 체크를 해보면 지금 현재는 요 반등 구간, 요 반등이 한 38% 정도 반등을 했다. 곧 저점에서부터 지금 현재 위치까지는 38% 정도 반등을 했다. 지금 있는 위치가 이전에 보면은 이전에 지지를 받았다가 실패한 부분이 다시 한번 고점의 저항선이 되기도 했고요. 이전에 보면 이전에 있는 저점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급등하기 전에 눌림 자리이기도 했고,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저항이 온 거다. 지금 어떻게 보면 보조지표상에서는 데드 크로스가 떴고요. 지금 위치도 어떻게 보면 좀 많이 높게 떠 있어요. 근데 자세하게 보면 캔들들이 더 이상 내려오려고 하는 움직임이 아니라 이거는 상승으로 가려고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냥 놔줄 수밖에 없는 캔들이에요. 이평선들도 보게 되면 224일선 터치 한번 하고 계속 역배열 상태. 언제서부터 역배열이냐면은 지금 뭐 한 2021년도 9월서부터 계속 역배열로 내려오던 차트가 최근에 캔들이 이평선들 다 위쪽으로 뚫어주면서 나 여기에 바닥 맞았어 라고 확인을 한번 시켜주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달리는 말에 올라타기보다는 조금 더 눌림 자리를 찾아보자. 지금 차트가 상승하려고 하려면 최소한 236짜리, 지금 보고 있는 3040원 자리를 지켜줘야 되거든요. 그럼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보조지표를 이용해 보니 눌려주지 않을까 라고 해서 예상 타점이 지금 3040원 정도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차트가 뚫리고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면 다시 올라온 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저는 3040원 정도의 타점을 맞춰놓고 조준 사격을 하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타점이 되는 순간 이 캔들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분명히 이평선들이 이렇게 맞아 떨어지면서 61선이 먼저 지나가고 120선이 이렇게 나오면서 추세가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면서 캔들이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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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갈 것 같은 시나리오를 좀 잡고 있습니다.
3,040원 정도 좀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차트가 전형적으로 올라가려고 하면은 지금 있는 236 구간을 지지를 받고 이 위에 있는 구간 4,115원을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상 1차로 목표로 하고자 하는 지금 4,950원 정도의 전 1차 목표로 삼고 있거든요. 2차 목표가는 5,790원 정도로 좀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 대응가 손익비 너무 좋다. 이렇게 결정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자, 손익비로 보자면 지금 기다리는 타점이 손절 타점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리는 타점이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리는 그림이다 그럼 볼 거 없어요. 그냥 손절 치고 그냥 다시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전략은 여기서 기다리자는 거죠. 여기서 요 타점 최소한 깨지면 안 되는 자 2610원짜리는 깨지면 안 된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이렇게 좀 잡아보고 싶습니다. 차트 결론적으로 지금 정리를 해보면 고점에서부터 저점이 완벽하게 다 내려온 차트고 이전 저점을 깨기는 쉽지는 않다. 이렇게 요약을 해보고요. 차트가 상승하려고 하는 타점을 노리는 타점은 지금 3,040원을 좀 노려보고 싶고, 요 타점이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4,950원, 5,790원은 충분히 갈 수 있을 만한 힘을 가진 차트다. 이렇게 요약을 해보고 싶습니다. KC코트렐 집중 한번 해보시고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 분석 영상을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차트는 배워야 된다. 배움이 어렵지 않다. 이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같이 공부해 보면서 기다린다라고 하면 앞으로에 대한 수익이 너무나 재밌어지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KC코트렐 관심 종목을 한번 더 보시고 이 이후의 움직임 내려오는 파동 보고서 다시 한번 피드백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C코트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